안녕하세요. 대진피엔씨 기술영업부 윤재성 차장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귀사에서 사일로를 건축하기 전에 고려해야 될 부분들을 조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고려해야 될 것은 원료의 공급 방식입니다. 원료의 공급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자, 첫 번째, 지대 포장 공급이 있고요. 두 번째, 톤백 포장 공급, 세 번째, 비씨티 벌크 차량 공급이 있습니다. 자, 지대 포장 방식과 톤백 포장 방식은 자, 여기에 보이는 사진과 같은 방식으로 일 차 이송 장치가 더 필요하고요. 그렇지만 사실, 어, 사일로 건축을 염두에 두고 계신다면 비씨티 벌크 차량 공급 또는 톤백 포장 공급을 우선으로 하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일 것입니다. 두 번째 고려사항은 원료의 저장 용량입니다. 원료에 따라서, 어, 또는 원료의 공급사의 기준에 따라 한 번에 공급받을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모 밀가루 제작사에서 차량 한 대분을 공급받는데 한 번에 이십 루베의 밀가루를 공급해 줄 수 있다고 한다면 생산량에 따라서 이십 루베 이상의 저장 공간을 확보를 하셔야 하니 최소 재고 부분을 좀 생각하신다면, 어, 삼십 루베 정도의 여유 있는 저장 공간을 확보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고려사항으로, 어, 건축 허가사항이 있는데요. 자, 사일로는 건평에 해당되지 않는 공작물 축조 신고를 통해 지자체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각 지역의 지자체마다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겠다만, 어, 어떤 지역은 저장 용량의 이십 루베 미만은 공작물 축조 신고에 해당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어떤 지역은 십 루베 미만은 공작물 축조 신고에 제외될 수가 있으니까, 아, 사전에 각 지자체에, 어, 건축가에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귀사에, 어, 해당하는 지역의 지자체에 문의를 했더니 기준 용량 이상으로 공작물 축조 신고 대상이라고 하신다 그러면, 어, 필요 서류를 좀 확인하시고 저희 회사에 알려주시면 됩니다. 어, 가장 기본적인 서류로는 사일로의 설비 도면, 그 다음에 기초공사 도면, 어, 이게 기본적인, 어, 서류가 되겠고요. 지역에 따라서 사일로의 설계 계산서 및 지질조사, 그 다음에 기초공사 계획서 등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고려사항인데요. 어, 원료 공급 시에 발생할 수 있는 분진에 대한 대기 환경 배출 시설 인허가입니다. 어, 대기 환경 배출 시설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인체에 유해한 물질이 공기 중으로 배출되지 않게끔 하는 시설을 어, 대기 환경 배출 시설이라고 하는데, 자, 이 시설이 올바르게 설치되고 또 운영되고 있는지를 각 지자체에서 어, 운영관리가 주 목적이고요. 어, 인허가를 받지 않고 운영을 하다가 적발될 시에는 큰 벌금에 처해질 수 있으니까 반드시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 또한 지자체마다 운영하는 관리 기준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각 지자체 대기환경 관련 부서에 어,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신고 및 허가 대상의 어, 피이송물이라면 사전에 저희에게 미리 알려주시면 어, 설계에 반영을 해서 어, 인허, 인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몇 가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부분들이 더 있지만 어, 지금까지 알려드렸던 부분만 확인되신다면 어, 나머지 부분은 어, 특별히 어, 사일로를 건축하는 데에 어, 제한사항이라든가 제반사항은 다 대부분 확인이 되시는 거니까 어, 나머지 문의사항은 저희 회사로 어, 부담 없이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